한 번 수술하면서 노안과 백내장과 시력교정 이거를 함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노안 백내장 수술이라고 불립니다. 백내장은 혼탁해진 수정체를 초음파로 제거하고 인공수정체를 넣어주면 끝납니다. 그리고 이 수술은 특징이 2.2mm라는 아주 작은 최소 절개 수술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렌즈를 그 작은 구멍으로 말아서 요새는 집어넣고 속에 들어가서 펴지기 때문에 꼬맬 필요도 없고 또 마취도 그냥 안약만 넣으면 마취가 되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폭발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단초점 인공수정체라 그래서 초점이 하나만 맺히는 인공수정체였기 때문에 백내장 수술 후에도 먼 거리만 잘 보였지 근거리는 반드시 돋보기를 껴야 되는 그런 불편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절성 인공수정체, 다시 말해서 특수렌즈가 개발이 됐거든요. 그 특수렌즈를 통과하는 순간 망막에 정확하게 초점을 맺기 때문에 어느 거리에 있는 것이든지 잘 볼 수 있다는 거죠. 이러한 그 특수렌즈를 이용한 백내장 수술은 한 번 수술하면서 노안과 백내장과 시력교정 이거를 함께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노안 백내장 수술이라고 불립니다. 이 수술하고 나서 바로 다음날 일상생활 할 수 있겠는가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거든요. 이 다음날부터 일반적인 일상생활은 가능합니다. 바로 생활할 수 있고 어떤 경우에 바로 운전하는 경우도 있고 수술용 인공수정체는 눈의 성질과 유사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인체에 무해하고 반영구적이고 불편이나 이물감이 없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